안녕하세요. 저는 유라라입니다. 오늘은 개천절 쉬는 날이어서 그 개천절 기념으로 또띠아 피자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또띠아 피자는 생각보다 간단한 재료로, 집에 있는 재료로 대부분 만들 수 있어서 음, 아주 예쁘고 맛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지금 간단하게 한번 재료 설명해 보겠습니다. 이것은 지금 그 피자 틀 약간 도우고요. 그리고 이거는 약간 토핑들이고, 이거는 토핑 중에 하나인 콘입니다. 하고 이것은 모짜렐라 치즈이고요. 이것은 그리고 파스타 소스, 이거 딱 발, 빨갛게 발라줄 것입니다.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청결을 위해서 깨끗하게 손을 씻어줘야 합니다. 두 번째는 이 도우를 한 장 먼저 올려줍니다. 세 번째로는 이 소스를 여기다가 좀 발, 동그랗게 발라주면 됩니다. 발라줄게요. 소스는 많이 바르면 많이 바를수록 맛이, <laughs> 많이 바를수록 맛있으니까 많이 발라도 좋습니다. 이만큼 먼저 발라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둥글게 잘 발라주면 됩니다. 아이고, 소스가 자꾸 많이 흐르고 튀네요. 조금만 한 번 더 발라볼게요. 이렇게 가에도 꼼꼼하게 잘 발라줍니다. 네, 그 다음으로는 도우를 한 장 더 올려줍니다. 그 위에. 네, 그 다음으로는 아까 했던 거와 비슷하게 이 소스를 다시 동그랗게 발라줍니다. 아이고.
조금만 더 해볼게요. 이렇게 가위도 꼼꼼하게 잘 발라줘야 맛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잘 발라주고요. 그 다음에는 이 모짜렐라 치즈를 부어줄 겁니다. 치즈는 너무 많다 싶을 정도로 많이 부어줘야 아주 맛있습니다. 한번 지금은 이 정도만 부어보고, 일단은 너무 많이 부었나? 저도 잘 모르겠네요. 치즈는 많이 있어야 맛있으니까 더 많이 부어볼게요. <laughs> 아이고 아이고. 아이고. 자, 이제 토핑을 뿌려볼 겁니다. 토핑은, 아, 음, 옥수수를 그냥 먼저 뿌려볼게요. 옥수수는 너무 많이 하면 옥수수 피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일 정도로 뿌려보고, 자, 이제 옥수수는 다 했고, 이제 자, 이제 토핑들을 올려볼 겁니다. 토핑은 피망들이 있고 여기 또 햄들이 있습니다. 일단은 이 피망들을 먼저 올려볼게요. 피망은 예쁘게 그냥 데코용으로 해주면 맛도 있고 좋습니다.
자, 이제 햄들을 올려볼게요. 음, 그냥 골고루 잘 해주면 돼요, 그냥. 자, 이제 햄들도 다 됐습니다. 음, 그냥 햄을 많이 넣어볼게요. 많이 있을수록 좀 더 맛있으니까. 자, 이제 토핑은 다 됐고요. 자, 자, 이제 이런 피자를 다 만들었으니까 오븐에 넣어야겠죠? 이제 오븐에 넣으러 한번 가봅시다. 오븐에 넣고 지금 이거를 에? 뭐지?
응.
이제 오븐에, 오븐은 한 팔 분에서 십 분 정도 돌리면 되고요. 이백 도로, 이백 도로 이제 돌려주면 됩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저희 조리 시작할게요. 지금 한 오 분 정도 돌린 상태이고요. 지금은 잘 돌아가는 중입니다. 자, 이제 피자가 완성이 되었고요. 꺼내는 것은 매우 위험하오니 저희 어머님께서 도와주셨습니다. 짠! 제가 만든 또띠아 피자 완성입니다. 제가 피즈, 피, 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. 치즈를 너무 많이 뿌린 것 같아서 정말 맛있게 보입니다. 잘 치즈를 너무 많이 넣었더니 치즈 폭탄이 많이 돼버렸네요.
알지.
자, 이제 제가 한 조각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치즈가 참 맛있겠죠?
피자 소스가 참 맛있네요. 정말 제가 만들었지만 너무 맛있습니다. 아, 아 뜨거워.